예, 드디어 오늘 성경읽기 사십 일차입니다. 사십 일. 우와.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사십 일 됐거든요. 보니까, 음, 한 <clears throat> 삼분의 일 정도 읽은 것 같은데요. 앞으로 <laughs> 한 팔십 일 더 하면 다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역대하 이십삼 장부터 읽겠습니다. 역대하 이십삼 장. 칠 년째 되던 해에 제사장 여호야다는 행동에 나서기로 결심하고 몇몇 영향력 있는 군 지휘관들과 함께 작전을 짰다. 그는, 음, 여호람의 아들 아사랴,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 오벳의 아들 아사랴, 아다야의 아들 미, 아, 마아세야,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을 조력자로 선택했다. 그들은 유다 전역으로 흩어져 모든 성읍에서 각 가문의 족장과 레위인들을 불러들였다. 그들은 예루살렘에 모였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회합을 열고, 열어, 열고 그곳에서 그들은 언약을 맺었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그들에게 어린 왕자를 보이며 이렇게 말했다. 여기 왕의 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을 두고 약속하신 대로 그가 다스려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하십시오. 안식일에 당번인 제사장과 레위인들 가운데 삼분의 일은 문지기로 배치하고 삼분의 일은 왕궁을 지키고 나머지 삼분의 일은 기초문을 지키십시오. <clears throat> 백성은 모두 하나님의 성전 안뜰에 모일 것입니다. 제사장과 지정된 레위인들 외에는 아무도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음, 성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들은 거룩하게 구별되었으니 들어가도 되지만 일반 백성은 맡은 일에, 맡은 일을 해야 합니다. 레위인들은 무장한 채로 어린 왕을 둘러싸십시오. 여러분의 대열을 뚫고 지나가려는 자는 누구를 막론하고 죽여야 합니다. 왕이 출입하실 때에는 언제 어디서나 왕 옆을 지켜야 합니다. 모든 레위인과 지휘관들은 제사장 여호야다의 지시에 따랐다. 각자 안식일에 당번인 부하들과 비번인 부하들을 통솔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안식일에 비번인 사람들마저 집으로 돌려보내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어서 제사장은 다윗 왕이 준비해 하나님의 성전에 보관해 두었던 창과 크고 작은 방패로 지휘관들을 무장시켰다. 무장한 호위병들은 왕을 보호하기 위해 성전 한쪽 끝에서 반대쪽 끝까지 저마다 맡은 자리로 가서 제단과 성전을 에워쌌다. 그때 제사장이 왕자를 데리고 나와 그에게 왕관을 씌우고 하나님의 언약이 담긴 두루마리를 준 뒤에 그를 왕으로 삼았다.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자 사람들이 요아스 왕 만세를 외쳤다. <clears throat> 아달랴가 이 모든 소동과 사람들이 돌아다니는 소리와 왕을 칭송하는 함성을 듣고 무슨 일인가 보려고 성전으로 갔다. 그녀는 어린 왕이 성전 입구에서 양옆에 군지휘관과 전령들의 호위를 받으며 서 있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다. 모두 나팔을 불며 크게 기뻐했다. 찬양대와 악기 연주자들이 찬송을 인도했다. 아달랴는 당황하여 옷을 찢으며 반역이다 반역이다 하고 소리쳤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 지휘관들에게 명령했다. 저 여자를 밖으로 끌어내시오. 저 여자를 따르는 자는 모두 쳐 죽이시오. 제사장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그녀를 죽이지 말라고 일러두었다.
그래서 그들은 그녀를 끌, 끌어, 끌어내어 왕궁 마구간 앞에서 죽였다. 여호야다는 자신과 왕과 백성 사이에 언약을 맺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 되기로 맹세했다. 백성은 바알 신전으로 몰려가 그 신전을 허물고 제단과 우상들을 산산이 깨, 깨트려 부쉈, 부수었다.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제단 앞에서 죽였다. 여호야다는 다윗이 처음 지시한 대로 하나님의 성전 관리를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맡겼다. 그들은 모세의 계시에 나와 있는 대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되 <clears throat> 다윗이 지시한 찬양과 노래와 함께 드리려 했다. 그는 또 하나님의 성전 문마다 문지기를 배치하여 준비되지 않은 자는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게 했다. 그러고 나서 모인 모든 사람, 군 지휘관과 귀족과 지방 행정관과 모든 백성과 함께 왕을 호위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내려와 윗문을 지나서 왕을 왕좌에 앉혔다. 모두가 이를 기뻐했다. 아달랴의 죽음으로 공포 정치가 사라지자 도성은 안전하고 평온한 곳이 되었다. 이십사 장입니다. 요아스는 왕이 되었을 때 일곱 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는 브엘세바 출신 시비야, 영양이라는 뜻이래요. 시비아다. 제사장 여호야다 가르침을 받은 요아스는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렸다. 여호야다가 그에게 두 아내를 골라주어 그는 아들, 딸을 두고 한 가문을 이루었다. 그 후에 요아스는 하나님의 성전을 새롭게 단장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모아놓고 말했다. 해마다 유다 성읍들을 두루 다니며 하나님의 성전을 보수할 돈을 백성에게서 거두시오. 여러분이 책임지고 이 일을 수행해야 하오. 그러나 레위인들은 꾸물거리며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 그러자 왕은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불러들여 말했다. 그대는 어찌하여 레위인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회중의 종 모세가 예배 처소의 위-, 유지를 위해 정한 세금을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어 드리게 하지 않, 않았소. 보다시피 상황이 아주 심각하오. 악한 아달랴 여왕과 그 아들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고 그 안에 있는 거룩한 기물들을 모두 가져다가 바알을 숭배하는 데 사용했소. 레위인들은 왕의 지시에 따라 음, 궤 하나를 만들어 하나님의 성전 입구에 두었다. 그리고 온 유다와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세금을 내도록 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의 종 모세가 정한 세금을 바치시오. 백성과 지도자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돈을 가져오자 마침내 궤가 가득 찼다. 레위인들은 왕궁의 감, 감사를 받기 위해 궤를 가져왔는데 그들이 궤가 가득 찬 것을 보여주면 그때마다 왕의 서기관과 대제사장의 관리가 궤를 비우고 제자리에 도로 가, 가져다 놓았다. 그들은 날마다 그렇게 하여 많은 돈을 모았다. 왕과 여호야다는 돈을 성전 사업 관리자들에게 주었고 그들은 그것을 다시 하나님의 성전 보수 작업을 하는 석수와 목수들에게 지불했다. 일꾼들이 꾸준히 일에 매진하여 마침내 성전이 복원되었다. 하나님의 집이 새 것처럼 되었다. 작업을 마친 뒤에 그들은 남은 돈을 왕과 여호야다에게 돌려주었고 왕과 여호야다는 그 돈으로 성전 예배에 쓸 거룩한 그릇들, 곧 매일 드리는 예배와 번제에 쓸 그릇과 대접과 기타 금, 은 기구들을 만들었다.
여호야다의 평생 동안 하나님의 성전에서 번제가 정기적으로 드려졌다. 그는 백서 오 요즘 이렇게 이 시대에 이렇게 많이 오, 오래 산 사람 많지 않은데. 그는 백서른 살까지 살다 죽었다. 그가 남달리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삶을 살았으므로 사람들은 그를 왕실 묘지에 묻었다. 여호야다가 죽자 모든 것이 아 모든 것이 무너졌다. 유다 지도자들이 왕에게 나아가 그를 부추기자 왕은 그들과 함께 행동하기 시작했다. 상황은 갈수록 악화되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버리고 음란한 여신들을 섬기고 이교도에 빠져들었다. 이 죄 때문에 진노의 가-, 기운이 온 유다와 이스라엘을 덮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바로잡으려고 예언자를 보내셨다. 하지만 심판을 경고하는 그들의 말을 아무도 귀담아 듣지 않았다. 그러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켜 분명히 말하게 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의 계명을 거역하고 떠나느냐. 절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면 그분도 너희를 버리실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스가랴를 해칠 음모를 꾸몄고 왕과 공모하여 실제로 그가 명령을 내렸다. 바로 하나님의 성전 뜰에서 돌로 쳐 그를 살해했다. 오, 대박, 큰일이다. 요아스 왕은 자기를 왕으로 세워준 충성된 제사장 여호야다의 은혜를 그렇게 갚았다. 그는 여호야다의 아들을 살해했다. 스가랴는 죽으면서 이렇게 말했다. 보십시오 하나님, 저들로 하여금 이 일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십시오. 이듬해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공격했다. 그들은 유다와 예루살렘을 침략하여 지도자들을 닥치는 대로 죽이고 모든 전리품을 다마스쿠스의 왕에게 실어갔다. 아람 군대는 보잘것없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셔서 요아스의 대군을 쓸어버리셨다. 유다 백성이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받은 벌이었다. 아람 사람들은 요아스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도구였다. 아람 군대는 요아스에게 중상을 입히고 물러갔는데 <clears throat> 결국 그는 신하들의 손에 죽었다. 요아스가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을 살해한 것을 복수하려는 왕궁과 성전 사람들의 음모였다. 그들은 요아스를 왕의 침대에서 죽였다. 나중에 그들이 그를 다윗성에 묻었으나 왕실 묘지의 무덤에 안장하는 영예를 베풀진 않았다. 공모자는 암몬 출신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출신 시므리의 아들 여호사밧이었다. 요아스의 아들들의 이야기, 요아스가 전해들은 많은 말씀들, 그가 하나님의 성전을 보수한 시기는 왕조실록 주석에 기록되어 있다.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잘하다가도 꼭 끝이 되면 이렇게 바뀌어요. 참 신기하죠? 자, 이십오 장입니다. 아마샤는 왕이 되었을 때 스물다섯 살이었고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왕을 다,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는 예루살렘 출신 여호앗단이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았고 대부분 옳은 일을 행했으나 하나님께 온 마음을 들이지는 않았다. 아마샤는 왕권을 확고히 장악하게 되자 그의 아버지 요아스를 암살한 왕궁 경비대원들을 처형했다. 하지만 암살 자들의 자녀들은, 자녀는 죽이지 않았는데 모세에게 계시된 말씀에 나오는 명령, 자녀의 죄 때문에 부모를, 부모의 죄 때문에 자녀를 처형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유념했기 때문이다. 이는 각자가 자기 죄값을 직접 치르게 한 것이다. 아마샤는 유다 지파를 정비하고 유다와 베냐민 지파를 가문과 부대별로 나누었다. 스무 살 이상 된 남자들은 명부에 등록하니 군에 복무할 수 있는 사람이 삼십만 명이었다. 또 그는 약 사 점 오 톤을 들여 북쪽 이스라엘에서 군사 십만 명을 고용했다. 그러자 거룩한 사람이 나타나 말했다. 왕이시여 안됩니다. 북쪽 이스라엘 군사들을 왕의 군대에 넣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들 편이 아니시며 에브라임 자손 누구와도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홀로 힘써 싸우십시오. 오직 하나님만이 왕의 일을 돕거나 막으실 수 있습니다. 아마샤가 거룩한 사람에게 물었다. 하지만 그들을 고용하려고 이미 지불한 수톤의 은은 어떻게 하면 좋겠소? 거룩한 사람이 대답했다. 그것보다 하나님의 도움이 왕께 훨씬 더 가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샤는 고용한 북쪽 군사들을 해임하고 집으로 돌려보냈다. 일자리를 잃은 그들은 잔뜩 화가 나서 집으로 돌아갔다. 어쨌든 어, 말을 잘 들어요. 아직까지는. 아마샤는 사태를 낙관했다. 그는 군대를 이끌고 소금 골짜기로 가서 어, 세일 사람들 만 명을 죽였다. 또 다른 만 명을 포로로 잡아 바위 꼭대기로 끌고 가서 그들을 벼랑에서 떨어뜨렸다. 포로들은 모두 돌 위로 떨어져 몸이 하, 참 옛날은 되게 잔인한 것 같아요. 산산 부서진 채 죽었다. 그러나 아마샤가 되돌려 보낸 북쪽 군사들이 약탈할 기회를 잃은 데 분노하여 <clears throat> 사마리아부터 벳호론까지 온 유다 성읍들을 미친 듯이 돌아다니며 백성 삼천 명을 죽이고 많은 전리품을 빼앗아갔다. 에돔 사람을 멸하고 돌아오는 길에 아마샤는 세일 사람의 신상을 가져와 자신의 어이 왜 이래? 자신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을 숭배하며 향을 피웠다. 하, 제, 제정신이 아닌 거죠 이게 갑자기. 어, 그 일로 하나님께서 크게 진노하셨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한 예언자가 불같이 맹렬한 하나님의 진노를 이렇게 표현했다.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그러게요. 그 신들은 왕에게서 자기 백성을 구하지도 못했는데 어찌 왕께서는 그 열등한 신들, 왕보다 약한 신들에게 기도한단 말입니까? 아마샤가 그의 말을 가로막았다. 내가 언제 내, 네게 의견을 구했더냐? 닥쳐라. 그렇지 않으면 없애버리겠다. 예언자가 말을 그쳤지만 마지막으로 한마디 덧붙였다. 단언하건대 왕께서 제 말을 듣지 않고 이렇게 하시는 것을 보니 하나님께서 왕을 내치기로 작정하신 모양입니다. 하루는 아마샤가 이스라엘 왕 예후의 손자요 여호아하스의 아들인 여호아스에게 사절을 보내 싸움을 걸었다. 와서 나와 한판 겨루어 보겠는가? 어디 한판 붙어보자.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는 유다 왕 아마샤에게 화답했다. 하루는 레바논의 엉겅퀴가 레바논의 백향목에게 내 딸들을 내 아들한테 시집보내라 하고 전가를 보냈다. 그런데 레바논의 들짐승이 지나가다 엉겅퀴를 밟아 뭉개버렸다. 내가 전투에서 에돔을 물리쳤다는 이유로 스스로 대단한 줄 아는 모양인데 으스대는 건 괜찮다만 집에 가만히 있는 편이 좋을 것이다. 욕심을 부리다 이를 그르칠 까닭이 무엇이냐. 네 자신과 유다의 멸망을 자초할 이유가 무엇이냐 말이다.
<coughs> 그러나 아마샤는 그 말을 듣지 않았다. 그가 에돔 신들에게로 돌아섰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여호아스를 들어 그를 치기로 작정하셨다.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가 먼저 쳐들어가서 유다 왕 아마샤에게 맞섰다. 그들은 유다의 한 성읍 벧세메스에서 마주쳤다. 유다는 이스라엘에 완전히 패했고 유다의 군사들은 뿔뿔이 흩어져 집으로 돌아갔다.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는 아하시야의 손자요 요아스의 아들인 유다 왕 아마샤를 벧세메스에서 붙잡았다. 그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예루살렘까지 공격했다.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 모퉁이 문까지 약 백팔십 미터 정도 허물고 왕궁과 하나님의 성전에서 금, 은, 비품 등 가져갈 만한 것은 닥치는 대로 약탈했다. 거기다 인질들까지 사로잡아 사마리아로 돌아갔다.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는 이스라엘 왕 여호아하스의 아들 여호아스가 죽은 뒤로도 십오 년 동안 왕으로 다스렸다. 아마샤의 나머지 생애와 시대는 유다와 이스라엘 왕 연대기에 처음부터 끝까지 기록되어 있다. 아마샤의 말년, 곧 그가 하나님에게서 등을 돌린 뒤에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아마샤에게 반역하는 음모를 꾸몄다. 그는 라기스로 도망쳤다. 그러나 사람들이 라기스까지 쫓아가서 그를 죽였다. 그들은 아마샤를 말에 싣고 돌아와 예루살렘에 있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과 함께 묻었다. 죽이긴 죽였어도 데리고 와서 장사는 지내주죠. 착한 백성이에요. 자, 이십육 장입니다. <clears throat> 유다 백성은 열여섯 살밖에 되지 않은 웃시야를 데려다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았다. 아버지가 죽어 묻힌 뒤에 웃시야는 가장 먼저 엘랏을 재건하여 유다에 귀속시켰다. 웃시야는 왕이 되었을 때 열여섯 살이었고 예루살렘에서 오십이 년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는 예루살렘 출신 여골라, 여골리아다. 그는 아버지 아마샤를 본받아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행동했다. 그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찾았다. 그의 목자이자 스승인 스가랴에게 가르침을 잘 받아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경건하게 살았다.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 웃시야는 경건한 삶을 살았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다. 웃시야는 위험을 무릅쓰고 블레셋 사람과 싸워 요새 성읍인 가드, 어, 야브네, 아스돗을 뚫고 쳐들어갔다. 그는 또 아스돗과 기타 블레셋 지역의 성읍들을 세웠다. 하나님께서는 블레셋 사람, 구르바알의 아랍 사람, 마온 사람과의 여러 전쟁에서 웃시야를 도우셨다. 암몬 사람도 그에게 조공을 바쳤다. 웃시야의 명성은 멀리 이집트에까지 퍼졌다. 그는 아주 막강해졌다. 웃시야는 예루살렘의 성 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 성벽 모퉁이에 방어 망대를 세웠다. 지방에도 망대들을 세우고 물웅덩이를 팠다. 그는 아래 구릉지대와 바깥 평지에 소떼를 길렀고 산지와 들판에 농부와 포도나무 가꾸는 사람들도 두었다. 그는 이것저것 기르기를 좋아했다. 웃시야에게는 언제라도 싸울 수 있게 잘 준비된 막강한 군대가 있었다. 그의 군대는 서기관 여이엘, 야전사령관 아마세야, 작전참모 하나냐의 지휘 아래 중대별로 조직되었다. 군사들을 관할하는 가문 지도자들의 명단이 이천육백 명에 달했다. 그들 밑으로 삼십만 칠천 명 규모의 중원부대가 있고 그중 오백 명이 상시 경계에 임했다. 모든 공격에 대비한 왕의 막강한 방어 전략이었다. 웃시야는 방패, 창, 투구, 갑옷, 활, 물맷돌로 군사들을 철저히 무장시켰다. 또 예루살렘 망대와 모퉁이마다 최신 기술의 군 장비를 설치하여 그것으로 화살을 쏘고 돌을 던지게 했다. 이 모든 일로 그의 명성이 사방으로 퍼졌다. 모든 것이 그의 뜻대로 되는 듯했다. 그러나 웃시야의 힘과 성공은 그를 자만에 빠뜨렸다. 야, 요, 요런 게 문제야, 항상. 잘 되다가. 그는 거만하고 교만해져 마침내 넘어지고 말았다. 어느 날 웃시야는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의 성전이 제 소유인 양 그 안에 들어가서 향 제단에 직접 향을 피웠다. 제사장 아사랴가 그를 말렸고 하나님의 용감한 제사장 팔십 명도 만류했다. 그들은 웃시야를 가로막고 말했다. 웃시야 왕이시여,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거룩하게 구별된 아론 자손의 제사장들만이 향을 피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나가십시오. 이는 옳지 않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손에 향로를 들고 이미 분향을 시작한 웃시야는 화를 내며 제사장들을 물리쳤다. 그는 제사장, 제정신이 아니었다. 그는 제정신이 아닌 거죠. 그들이 서로 분노의 말을 쏟아내며 말다툼하고 있는 중에 웃시야 왕의 이마에 피부병이 생겼다. 그것을 보자마자 대제사장 아사랴와 다른 제사장들이 재빨리 그를 성전에, 성전에서 내보냈다. 그가 급히 나갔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병을 주셨음을 웃시야도 알았다. 웃시야는 죽을 때까지 피부병을 앓았고 격리된 채 여생을 보냈다. 그는 하나님의 성전에 발을 들여 놓을 수 없었다. 왕궁을 관리하던 그의 아들 요담이 왕위를 이어받았다. 웃시야의 나머지 역사는 아모스의 아들인 예언자 이사야가 처음부터 끝까지 기록했다. 웃시야가 죽자 사람들은 그를 왕실 묘지 옆에 밭에, 아, 옆에 묘지가 옆에 밭, 밭에 그의 조상과 함께 묻었다. 어, 조상과 함께네. 피부병 때문에 그는 왕실 묘지에 묻힐 수 없었다. 그의 아들 요담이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이놈의 피부병 때문에 살아서뿐만 아니라 죽어서도 자기 왕실로 못 들어가는 거죠. 자기 묘지로. 뭐 하려고 그 향을 자기가 피워서, 그죠? 이십칠 장입니다. 이십칠 장. 요담은 왕이 되었을 때 스물다섯 살이었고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는 사독의 딸 여루사다. 그는 아버지 웃시야를 본받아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삶을 살았다. 다만 아버지와는 달리 그는 하나님의 성전을 모독하지 않았다. 오, 간만에 아빠보다 괜찮은 아들이 나왔어요. 그러나 백성은 무섭게 타락해갔다. 요담은 하나님의 성전 윗문을 건축하고 오벨 성벽도 크게 연장했다. 유다 고지대에 성읍을 세우고 아래 숲속에 성채와 망대를 지었다. 그는 암몬 사람의 왕과 싸워 이겼다. 그의 암몬 사람은 은 삼 점 이오 톤, 밀 약 이천이백 킬로리터, 보리 이천이백 킬로리터를 바쳤다. 그들은 그 다음 두 해에도 똑같이 바쳤다. 요담의 능력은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단호하고 한결같은 삶에서 나왔다. 요담이 치른 여러 전쟁과 그의 업적을 비롯한 나머지 역사는 이스라엘과 유다왕 연대기에 모두 기록되어 있다. 그는 왕이 되었을 때 스물다섯 살이었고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렸다. 요담은 죽어서 다윗성에 묻혔다. 그의 아들 아하스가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네, 이십팔 장부터 마저 읽겠습니다. 이십팔 장. 아하스의 왕이 되었을 때, 아하스는 왕이 되었을 때 스무 살이었고 예루살렘에 십육 년 동안 다스렸다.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바르게 살지 못했고 조상 다윗을 전혀 본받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북쪽 이스라엘의 길을 따랐고 이방 바알 신들을 숭배하기 위해 금속 신앙을 부어 만들기까지 했다. 그는 벤힌놈 골짜기에서 금지된 향을 피우는 일에 가담했고 자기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극악무도한 행위를 일삼았다. 뭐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 거의 이런 거 변태 같아, 변태. 왜 아들을 불 위로 지나가라 그래요? 아, 참 이해가 안 가. 그는 참으로 가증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일찍이 그 땅에서 쫓아내신 이방인들에게서 배웠다. 또 곳곳에서 성행하는 지역의 음란한 종교 산당들의 활동에도 가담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을 더 이상 참으실 수 없어, 없어 아하스를 아람왕 손에 넘기셨다. 아람왕이 그를 치고 수많은 포로를 다마스쿠스로 데려갔다. 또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에 맡기신 결과 끔찍한 살육이 벌어졌다. 어, 르말랴의 아들 베가는 하루에 십이만 명을 죽였는데 모두 최고의 용사들이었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유다가 하나님, 그들 조상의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다. 뿐만 아니라 에브라임의 영웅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 왕궁 관리인 아스라김, 아스리김, 왕의 다음 서열인 엘가나를 죽였다. 그것이 끝이 아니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마리아로 엄청난 양의 전리품을 실어 갔을 뿐만 아니라 남자와 여자와 아이들 이십만 명을 사로잡아 갔다. 예언자, 하나님의 예언자 오뎃이 그 가까이에 있었다. 그는 사마리아로 들어가는 군대를 맞으며 말했다. 그 자리에 멈춰 들으시오. 하나님, 당신들 조상의 하나님께서 유다에 진노하셔서 당신들을 사용해 그들을 벌하신 것은 사실이오. 하지만 당신들은 주제넘게 나서서 부당하고 불합리한 분노를 쏟아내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온 형제들을 종으로 삼으려고 하고 있소. 이것이 당신들의 하나님께 끔찍한 죄를 짓는 일이 아니, 일인지 모르겠소? 이제 주의하여 행동해야 하오. 정확히 내가 이르는 대로 하시오. 이 포로들을 마지막 한 사람까지 다 돌려보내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당신들은 하나님의 진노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똑똑히 보게 될 것이오.
몇몇 에브라임 지도자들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 므실레못의 아들 베레갸, 살룸의 아들 여히스기야, 하들래의 아들 아마사 이 귀환하는 군대를 막아서며 말했다. <clears throat> 포로들을 이곳으로 들이지 마시오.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 죄를 지었소. 그런데 지금 당신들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 심각하게 만들려고 하고 있소. 이대로도 우리는 죄가 너무 많아서 하나님의 진노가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상황이오. 그러자 군사들은 포로와 전리품을 모두 지도자와 백성에게 넘겼다. 그들 중에 지명된 사람들이 포로들을 모아놓고 벌거벗은 사람에게는 전리품 가운데서 옷을 찾아 입혀주었다. 맨발인 사람에게는 신을 신겨주고 모두에게 먹을 것을 충분히 주었다. 또 부상자들은 응급치료를 해주고 약한 사람들은 나귀에 태워 야자수 성읍 여리고로 데려가서 가족들에게 돌려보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사마리아로 돌아갔다. 그 즈음에 아하스 왕은 아시리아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직접 도움을 구했다. 에돔 사람이 다시 쳐들어와서 유다에 엄청난 타격을 입히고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갔기 때문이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블레셋 사람이 서쪽 구릉지대와 남쪽 광야의 성읍들을 습격하여 벧세메스, 아얄론, 그데롯과 소고, 딤나, 김소와 그 주변 마을들까지 점령하여 그곳에 들어와 살았다. <clears throat> 교만한 아하스 왕은 마치 하나님의 도움이 없어도 된다는 듯 행세하여 타락을 전염병처럼 퍼지게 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낮추셔서 도움을 구하러 다니는 처지가 되게 하셨다. 그러나 아시리아 왕 디글랏 빌레셀은 그를 도울 마음이 전혀 없었다. 오히려 아하스를 공격하고 괴롭혀 그에게 굴욕만 안겨주었다. 다급해진 아하스는 하나님의 성전과 왕궁과 성전과 왕궁과 생각나는 곳을 샅샅이 털어 긁어 모은 것들을 아시리아 왕에게 주었다. 그러나 그 대가로 그가 얻은 것은 하나도 없었다. 손톱만큼의 도움도 받지 못했다. 상황이 이러한데도 아하스 왕은 깨닫지 못했다. 사방에서 공격을 받고 있는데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했다. 그는 다마스쿠스의 신들에게 제물을 바쳤다. 막 다마스쿠스에 패한 그는 내가 다마쿠스, 다마스쿠스를 도운 신들을 섬기면 그 신들도 나를 도와주겠지 하고 생각했다. 그러나 상황은 더 악화, 진짜 이거 바보 같죠? 그러나 상황은 더 악화될 뿐이다, 뿐이었다. 아하스의 삶이 먼저 망가지더니 결국 나라 전체가 폐허가 되고 말았다. 아하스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쓸만한 귀중품들을 모조리 꺼내고는 성전 문들의 판자를 쳐서 막아버렸고 예루살렘 곳곳에 자기가 드나들 이방 산당들을 세웠다. 예루살렘뿐 아니라 유다 온 지역에도 산당들을 짓고 시장에 나와 있는 신이라는 신은 모조리 숭배했다. 하나님께서 크게 진노하셨다. 악명 높은 아하스의 나머지 생애와 <laughs> 아예, 아예 생애가 악명 높대요. 얘는. 그가 행한 모든 일이 유다와 이스라엘 왕 연대기에 처음부터 끝까지 기록되어 있다. 아하스가 죽자 사람들은 그를 예루살렘에 묻었다. 그러나 그는 왕들의 묘지에 안장되는 영예는 누리지 못했다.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